연중제 이십삼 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한산성당 이승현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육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그곳에 오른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그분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나 가운데에 서라 하고 이르셨다. 그가 일어나 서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묻겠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그러고 나서 그들을 모두 둘러보시고는 그 사람에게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그렇게 하자 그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그들은 골이 잔뜩 나서 예수님을 어떻게 할까 서로 의논하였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십니다. 그곳에는 오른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는데 오른손은 예로부터 거룩한 손으로 오른손이 오그라들었다는 것은 그의 거룩함이 심하게 훼손되었음을 알게 합니다. 하루빨리 거룩함으로 회복되어야 할 상태인 것이지요. 안식일에는 많은 것들이 금지되었는데 사람을 고치는 일은 허락된 일이었습니다. 다만 생명이 위독하거나 긴급한 경우에 가능했습니다. 때문에 위독하거나 긴급한 상황이 아닌데 안식일에 병을 고쳐준다는 것은 많은 논란을 일으킬 여지가 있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논란을 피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안식일 다음 날 병을 고쳐주셔도 되지 않았을까? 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예수님을 고발할 구실을 찾고 있는데 복잡한 상황은 좀 피하셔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그냥 지나치는 분이 아니셨고 사람들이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안식일은 하느님께 바치는 날로 하느님께 기쁨이 되는 일을 함은 마땅한 것이지요. 때문에 안식일은 사람을 구하는 좋은 일을 해야 마땅한 날인 것입니다.
당장 고통에 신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치유와 회복의 은총입니다. 누군가가 거룩함으로 회복되어야 하는 상황에서 시간과 장소와 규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신앙을 살아가다 보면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그때 사랑을 실천해야 하겠다. 나중에 시간이 남으면 그때 복음을 전해야 하겠다. 나중에 준비가 되면 봉사를 하겠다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나중으로 미루고 미루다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준비가 다 되면 그때 사랑하겠다 하지만 준비만 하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 지금 이 순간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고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거룩함에 심한 상처를 입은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가운데 서라. 손을 뻗어라. 주님의 말씀과 함께 손이 오그라든 사람은 다시 본래의 상태로 회복하게 됩니다. 우리의 오른손은 괜찮은가 하고 생각해 봅니다. 곧 우리의 거룩함에는 문제가 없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둠과 악을 향해 손을 뻗고 있다면 우리의 손도 오그라들어 있을 것입니다. 미움과 교만으로 손을 뻗고 있다면 오그라든 손으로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거룩함을 회복시켜 주시길 바라며 오늘 하루 주님께 손을 뻗기를 바랍니다. 또한 사랑이 필요한 곳에 지체하지 말고 사랑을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비로운 마음이 필요한 곳에는 머뭇거리지 말고 하느님의 자비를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다시 거룩함으로 회복되기를 바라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손을 뻗어라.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한산성당 이승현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이승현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